교정 후 블랙 트라이앵글 존이 많으면 어떡하나요?
앵글. 네. 네, 맞습니다. 그 블랙 트라이앵글이 어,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봐봐요.
그러니까 네.
치아랑 치아가 이렇게 붙어 있으면요.
음.
요 컵하고 컵 사이에 지금 공간이 좀 보이시죠?
음, 음, 음,
세모난 게. 근데 치아가 삐뚤삐뚤해 있을 때는 이렇게 삐뚤삐뚤해져 있어요. 그럼 공간이 안 보이죠.
음, 음, 음.
근데 우리가 가지런히 폈어요. 그러면 뼈가 빈 공간이, 휑한 공간이 뼈가 없었었잖아요. 얘가 겹쳐 있으니까 원래는 얘랑 얘 사이에 뼈가 세모 모양이 꽉 차 있었어야 되는데 삐뚤삐뚤하니까 뼈가 찰 공간이 없었던 거예요.
어, 음, 음, 음.
근데 얘가 펴졌어요.
그리고 교정하면 이, 이런 게 생기는구나.
이렇게 생길 수 있어요.
이걸 블랙 트라이앵글.
성인에서. 그리고 블랙 트라이앵글이라고. 왜냐면 입안에서 보면 까맣게 보이거든요.
음, 이게 좀 보기 흉하긴 한데.
그러면은 옆면을 이렇게 저희가 갈아요. 치아의 옆면을 갈아서 얘를 좀 이렇게 겹쳐주는 거죠.
어, 오,
그러면 약간의 틈이 점점 점점 줄어들 수 있죠.
어,
하지만 이 옆면을 가는 거는 치아당 뭐 정해진 그런 생리적인 범위가 있죠.
음, 음,
그래서 그 범위를 침범하지 않는 정도에서 저희가 이제 치아 사이를 치간 삭제라고 하는데요.
음,
그걸 좀 해서 좀 줄여줄 수는 있어요. 근데 교정 중간에 해줄 수 있어요.
어,
장치가 붙어 있을 때.
음, 음,
장치를 떼고 나서는 좀 어렵고, 네, 그렇죠. 교정 후 블랙 트라이앵글 많으면 저희가 좀 치간 삭제를 해서 좀 닫아주기도 합니다. 근데 이게 자연으로 재생되는 방법이 아직까지는 안 나왔어요.
음,
이 사이에 잇몸뼈를 재생하는 방법이 아직까지는 안 나왔어요. 네, 그래서 교정도 좀 빠른 시기에 교정하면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이런 것들이 부작용이 좀 적을 수 있죠.
어, 그러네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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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기울었다.
네. 이 하나가 딱 봐요. 하나만. 빠져서 오래됐는데 이미 다 기울었대요.
네.
이거 임플란트 없이 교정이 가능하냐?
교정은 할 수는 있는데요. 왜냐면 빠진 위치로 치아를 전체 다 이동하면 돼요. 근데 기간이 오래 걸려요.
어허.
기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비용 대비, 노력 대비 했을 때 교정을 동반한 임플란트.
어, 음,
그러니까 교정은 최소로만 하고요.
음,
그 다음에 그 공간 다시 마련해서 임플란트 하는 게 더 효과적이실 겁니다.
어.
Check this out.